반갑습니다 여러분, 일준팍입니다. 제로가 이제 지금 전투력도 3200만에다가 헥사 환산도 거의 3만을 다 향해 다가가고 카오스 더스크와 하드 준케까지 솔플을 좀 진행했는데, 이제 곧 며칠 뒤에 밸런스 패치가 이제 본섭에 들어오는데 일단은 제로가 너프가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도 저는 맨 처음 제로 시작할 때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 친구의 뭐 성능도 좋아서 하는 것도 있긴 하지만 그것보다도 제가 재밌어서 하는 거기 때문에 너프를 당하더라도 뭐 그에 뭐 전혀 개의치 않고 계속해서 키워나갈 예정이고요. 여하튼 그래서 너프를 당하기 전에 마지막으로 좀 spec up을 진행하고 제로로 이 하드 지닐라 오늘 한번 솔플 도전을 해보도록 합니다. 이벤트 아이템 뭐 검은불, 화해큐 이런 거 이용해서 몽벨을 조금 오늘 spec up을 좀 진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몽환의 벨트로 갑시다. 가보자. 에픽은 금방 가겠지. 일단 158억 시작. 나이스. 에픽 금방 갔고요. 아크이노부터 좀 해가지고 샥, 둘, 셋, 넷, 아니 4, 4, 5, 5, 5 한 번 놀랐다. 나이스. 그래도 공격력 17? Not bad. 오케이, 가봅시다. 나 목표는 두 줄. 에디 두 줄. 두 줄. 와, 50개 그냥 순삭당하네. 아, 1.5줄? 일단 윗잠 마무리하고 와보자. 여기서 윗잠도 뽑아야 되니까 좀. 와! 나이스! 여기서 원딸 가게 바로 유니크. 이거거든. 날먹으로 등업 노리게. 날먹 등업. 날먹 등업. 장큐 써라. 그냥 날먹 등업 노려보려고. 그래서 메소 쓰는 거야. 등업으로. 내가 뭘 했어! 나이스! 나이스! 18%까지. 야, 됐다. 이 정도면 됐다. 자, 이제 검안불로 추후까지 날먹 해줄게요. 아니, 추업이 이렇게 뜨기가 힘든가? 이 정도야? 아, 알았다. 얼마나 좋은 걸 주려고 지금. 아니, 일단 spec up이긴 하네요. 근데 덱이 더 많이 올랐네. 몽벨은 약식으로다가 일단 여기까지. 오케이. 나머지 애들도 좀 추업 좀 뽑아줍시다. 힘 빼고 다 쳤뜨네. 아우, 그냥.
이 정도면 그래도 다 아예 못 쓸 정도는 아니거든? 내가 봤을 때 여기 이거 얘를 좀 바꿔줘야 돼. 오! 하나만 했었는데? 개이득인데? 아, 이 화해큐를 어디다 쓸까? 여기 에디에다 써야 될까? 아니면은 무기에다 써야 될까? 무기가 우선이 맞긴 한데, 근데 아무리 봐도 여기서 등업이 돼버린다면? 지금! 근데 오늘 느낌 나쁘지 않은데? 이거 무기 조금만 맛만 볼까, 여러분? 아니, 조금 맛만 봐보자. 느낌이 나쁘지가 않아. 150억까지만 맛보는 거야. 150억까지만. 진짜로. 제가 큰 거 안 바래요. 공격력 15%. 15%. 아, 마력 말고 공격력이요! 제발! 공격. <laughs> 오늘 느낌이 나쁘지 않다 했잖아. 그렇지. 공격력 한 줄만 뽑자, 일단은. 와! 와, 그래도 뽑았다, 일단은. 아, 그래도 쓸만한 옵션 뽑았다. 와, 씨. 좋았다. 오늘 spec up 좋았다. 잠깐만, 이러면 지금 <gasps> 전투력 3600만? 잠깐, 여기다가 지금 몇 개 살 수 있지, 이거? 4, 4, 4, 4, 4, 4, 5, 5, 5, 5, 5, 5 두 번 올랐어. 나이스. 4, 4, 5, 4. 오케이, 5 한 번 올랐으면 나 빼. 자, 이렇게 일단은 간단한 spec up 이벤트를 활용한 간략 spec up을 마친 제로의 전투력은 짜잔 3700만. 와, 야, 500만이 올랐어. 500만. 진라 하드 진라 142%, 140%가 넘네. 와, 이 정도면 이제 무조건 잡을 수 있겠다. 이제 숙련도 문제네. 아, 잠깐만. 아이씨, 무적을 쓰면 안 되는데. 오케이, 뭔 느낌인지 알았다. 오케이, 제로로 일단 어떻게 해야 되는지 느낌 살짝 왔어. 하드 모드 찐모 let's go.
어디 네 영혼은 다른 것들과 어떻게 다른지 한번 볼까?
기다려. 딱히 좋아진 건 아니야.
꿰뚫어주마. 조각내. 꿰뚫어주마.
아, 잠깐만. 아우, 잣됐다. 아, 이러면 안 되는데? 45초면은 한번 맞아도 풀 시간이 있어요. 아! 숙련도 부족이 확실하네. 아니, 딜을 충분한 것 같은데? 아, 나 진짜. 자, 오른쪽에서 하자.
어디 네 영웅이 다른 것들과 어떻게 다른지 한번 볼.
노블을 안 돌리고 왔네.
더 빠르.
안 돼! 아, 노블만 있어서도 깼는데. 아, 첫 번째 데카아웃, 두 번째는 타임아웃, 3차 시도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이, 쉣! 잠깐만. 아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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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게 또 딜이 안 되니? 이번엔? 아, 이번 평딜 너무 못 넣었는데? 아, 파바도 계속 맞고. 아! 짜증나네. 아! 아니, 실카웃을 두 번 연속하니까 지금 실을 너무 신경 쓰느라 딜을 제대로 못 넣었네. 아, 부족한 실력 돈으로 메꾼다. 매지컬 작으로 부족한 딜 메꾸겠습니다. 실력이 안 되면 돈을 써야지. 나이스 11 97. 깔끔하게 마무리. 진일라 넌 뒤졌다. 이리와. 돈 더 쓰고 왔습니다. 진일라 이리와 이 새끼야.
진짜 스페어까지 해왔다. 이번엔 진짜 깨자.
벌써 이긴 거야?
와! 아니, 진짜 왜 이렇게 못하지?
고맙게 생각하라고. 자신 있어? 쏟아져라. 함께라. 이건 어때? 아까는
조각 내주지.
제법인데? 아까는
받아라. 조각 내주지.
봐주지 않을게.
조각 내주지.
깼다. 드디어 깼다. 이리와. 방심하지마. 그래도 끝까지.
자신 있어?
끝까지 집중해. 끝까지 집중해.
이건 어때?
어우, 끝까지 집중해. 한번 풀어주고. 이리와.
자신 있으면 들어와봐.
가자!
이건 어때?
지금 나이스! 우와. 아, 그래 잡았다. 아, 그래 잡았다. 괜찮아. 결국 여기서 고근 뜨면은 만사 오케이. 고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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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근. 번또! 오! <laughs> 나이스! 번쩍! 이거지! 와! 와, 야, 첫 고근을 고근의 대부까지, 와!
아니 이거 이 아이디 첫 고근을 와, 3시간의 노력. 캬, 고통의 내 거야. 맛있다, 맛있어. 와, 이 맛에 부캐 키우죠 여러분. 이 맛에 부캐 키워. 얼마야 고근? 와, 50억. 맛있다 그냥.